예레미야 삼십일 장 일에서 이십이 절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칼에서 벗어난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나니 곧 내가 이스라엘로 안식을 얻게 하러 갈 때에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처녀 이스라엘아, 내가 다시 너를 세우리니 네가 세움을 입을 것이요 네가 다시 소고를 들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춤추며 나오리라. 내가 다시 사마리아 산들에 포도나무들을 심되 심는 자가 그 열매를 따기 시작하리라. 에브라임 산 위에서 파수꾼이 외치는 날이 있을 것이라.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나라, 우리가 시온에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아가자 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여러 민족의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하라. 보라, 나는 그들을 북쪽 땅에서 인도하며 땅 끝에서부터 모으리라. 그들 중에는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과 잉태한 여인과 해산하는 여인이 함께 있으며 큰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돌아오리라. 그들이 울며 돌아오리니 나의 인도함을 받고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의 곧은 길로 가게 하리라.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이방들이여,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먼 섬에 전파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을 흩으신 자가 그를 모으시고 목자가 그 양떼에게 행함같이 그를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원하시되 그들보다 강한 자의 손에서 속량하셨으니 그들이 와서 시온의 높은 곳에서 찬송하며 여호와의 복 곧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의 떼와 소의 떼를 얻고 크게 기뻐하리라. 그 심령은 물댄 동산 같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로다 할지어다. 그때의 처녀는 춤추며 즐거워하겠고 청년과 노인은 함께 즐거워하리니 내가 그들의 슬픔을 돌려서 즐겁게 하며 그들을 위로하여 그들의 근심으로부터 기쁨을 얻게 할 것임이라. 내가 기름으로 제사장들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며 내 복으로 내 백성을 만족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라마에서 슬퍼하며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 때문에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어져서 위로받기를 거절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 울음소리와 네 눈물을 멈추어라. 네 일에 삯을 받을 것인즉 그들이 그의 대적의 땅에서 돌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의 장래에 소망이 있을 것이라. 너의 자녀가 자기들의 지경으로 돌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에브라임이 스스로 탄식함을 내가 분명히 들었노니 주께서 나를 징벌하심에 멍에에 익숙하지 못한 송아지 같은 내가 징벌을 받았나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 여호와이시니 나를 이끌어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돌아오겠나이다. 내가 돌이킨 후에 뉘우쳤고 내가 교훈을 받은 후에 내 볼기를 쳤사오니 이는 어렸을 때의 치욕을 짐으로 부끄럽고 욕됨이니이다 하도다. 에브라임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자식이 아니냐. 내가 그를 책망하여 말할 때마다 깊이 생각하노라. 그러므로 그를 위하여 내 창자가 들끓으니 내가 반드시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처녀 이스라엘아, 너의 이정표를 세우며 너의 푯말을 만들고 큰 길, 곧 네가 전에 가던 길을 마음에 두라. 돌아오라. 네 성읍들로 돌아오라. 반역한 딸아, 네가 어느 때까지 방황하겠느냐. 여호와가 새 일을 세상에 창조하였나니 곧 여자가 남자를 둘러싸리라.
일에서 십사 절 이스라엘을 다시 세우고 지키시리라. 이스라엘의 멸망을 예언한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키실 것도 예언합니다. 애굽에서 벗어나 광야에서 은혜를 얻은 이스라엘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사랑으로 이스라엘을 바벨론으로부터 돌아오게 하시고 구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길 원하십니다. 애굽의 노예 생활과 바벨론 포로 생활처럼 평안함과 안식이 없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진정한 하나님의 평화, 곧 샬롬을 누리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구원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진정한 평화는 다시는 근심이 없고 기쁨을 얻으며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삶의 평안함과 안식이 없이 바쁜 삶을 살고 있진 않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평화를 누리십시오. 십오에서 이십이 절 라헬의 애곡과 여호와의 위로. 예레미야는 타락으로 인해 멀어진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창세기에 등장하는 요셉과 그의 어머니 라헬로 비유합니다.
예레미야는 사랑하는 아들을 잃어버린 어머니의 심정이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의 모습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심정과 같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사랑은 어머니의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자녀를 위해 스스로를 희생하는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귀한 아들 독생자 예수를 보내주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게 하시고 구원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복된 삶을 살아가는 귀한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영원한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진정한 평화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늘로부터 임하는 평화로 말미암아 구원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이 땅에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을 믿으며 삶의 자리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